너가 잘 아는 이제 아미노산이 나오는데요. 이 아미노산의 결핍의 문제점은 바로 특수한 게 아닙니다. 현대 세상에선 어떤 식으로든 by any means 산업 사회 이전에, 그죠? 이전에 인류는 아마 다루어 왔습니다. 이 단백질과 아미노산의 불충분함을 일반적으로 다루어 왔습니다. 확실히 큰 사냥된 동물들이 예를 들어서 맘모스 같은, 너무 오래 갔, 너무 예전 같은데? 걔네들이, 그죠? 단백질하고 아미노산을 풍부하게, 그죠? 풍부하게 공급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 여기까지 주어 같은데요. 냉장시설, before refrigeration, 냉장시설 이전에 시대에 큰 사냥을 하면서 살았던 것은, 됐나요? 네, big game이에요. 그래서 큰 사냥이라고 할게요. 창 들고 잡아 죽여야 됐잖아요. 그지? 뭘 의미했죠? That을 의미했죠. That 생략됐고요. 인간들은 견뎌내야 했던 것이다. 이런 alternating한 period를, alternating은 번갈아, 교대의 이런 뜻이에요. 교대의 시기를 견뎌내야 했다. 뭐와 뭐의? 축제와 기근에. 배고플 때도 있고 한 마리 잡으면 실컷 먹었잖아요. 그치? 그걸 얘기하는 거죠. 그때 당시에는 보장된 게 없었잖아. 식사가, 그치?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가뭄, 산불, 핵폭풍, 그러니까 큰 폭풍, 그 다음 빙하기가 초래했던 건 긴 기간의 어려운 환경, 그리고 굶주림은 지속적인 위협이었죠. 이런 인간들의 무능함, 그러한 기본적인 것들을 합성시킬 수 있는 Synthesize. 뭐로써? 아미노산으로서 기본적인 것들을 합성시킬 수 있는 무능함. 그러니까 아미노산 단백질이 결합되면서 힘이, 에너지가 또는 지방이 축적되죠. 특정하게, 확실하게 악화시켰다. 이러한 위기들을, 부족함이, 그리고 생존을 만들어 버렸다. 어디에서의? Whatever was available that much harder. 이렇게 박스 묶어보면 그만큼 훨씬 더 어렵게 만들었다. 생존을. 어디에서의 생존을? <clears throat> 이용이 가능한 어떤 것에서든지의 생존을 훨씬 더 어렵게 만들어. 이거는 이제 먹거리를 말하는 거예요. 먹을 수 있는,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먹을 수 있는 것에서의 생존을 훨씬 더 어렵게 만들었다고요. 무슨 얘기냐면은 닥치는 대로 먹을 수 있는 환경이었잖아요, 그때는. 그죠? 가릴 게 없죠. 근데 그거예요. 닥치는 대로 먹을 수 있는 생존을 훨씬 더 어렵게 만들었다. 그래서 기근 동안에 칼로리의 부족이 아니라 죽음의 궁극적인 원인은 칼로리 부족이 아니라 오히려 뭐의 부족이야? 프로틴과 필수 아미노산, 그들이 제공해 주고 있는 것들의 부족이었을 것이다 라고 결론을 맺네요. 선생님도 솔직히 말하면 칼로리랑 프로틴 아미노산이 정확히 구별이 안 돼. 근데 이제 뭐 여기서 그렇다니까 그런 거야. 이거를 뭐 우리가 의학적으로 밝힐 필요는 없어. 네, 나쁘지 않아요.